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정석 정유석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자산을 일궈온 현실적인 과정과 그에 따른 변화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는 좀 부끄럽지만 현재 주변 지인들에게 오십억 자산가라는 별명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대부분 저의 자산은 부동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금 예금 자산과 더불어 현재는 굉장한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지만 주식과 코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대략 십 년 전쯤 처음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서 근로소득으로 월 이백삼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그 당시에는 이렇게 자산을 일구게 될 줄 몰랐었고요. 지금이랑 마인드 자체도 많이 달랐습니다. 일단 요새는 이공삼공 세대 분들도 여타 재테크나 금융상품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가 매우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금융상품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대출에 대한 레버리지 효과와 부동산에 대한 기본 자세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지인의 재테크 상담을 해주면서 정말 크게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분은 직장생활 십 년 차 정도의 경기권의 자가 아파트를 보유하시면서 부모님이 그곳에 거주하고 계셨고 본인은 직장 근처 전셋집에 거주하고 계셨는데요. 전셋집 보증금 포함 현금을 삼억 원 정도 보유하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사실상 직장생활 십 년 차에 삼억 이상의 현금을 모은다는 것은 매우 굉장한 일입니다. 대단히 근면 성실하신 분이셨고요. 여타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시는 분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놀랐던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현재 본인이 거주하는 전셋집에 전세자금 대출을 하나도 받지 않고 올 현금으로 이억 넘는 보증금을 깔고 앉아 계셨던 겁니다. 이건 현재 같은 저금리 기조의 양적 완화 정책의 자본주의 사회에서 매우 도태될 수밖에 없는 방법인데요. 물론 예전에 저희 부모님 세대들에서는 막 예적금 금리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도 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라는 드라마 보면은 배우 성동일님께서 은행에 다니시죠? 그 드라마에서도 당시 예적금 금리에 대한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요새는 혹시 예금 넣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단기로 오억 정도를 예금을 넣었는데요. 주거래 은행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주더라고요. 적금 금리도 사정이 많이 다르진 않습니다. 이금융권 저축은행에서 이 퍼센트 남짓한 금리를 제시하는 것이 기정사실입니다. 정부 정책이나 세계적인 금융의 방향성이 양적 완화라는 타이틀로 추경이나 돈을 굉장히 많이 풀고 있는 요즘 레버리지 효과, 즉 대출에 대한 마인드를 많이 바꾸셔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대출, 여타 신용대출 등도 금리가 이에서 삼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출의 종류를 불문하고 일억이라는 돈을 연 이 퍼센트의 금리로 빌렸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 이백만 원의 이자가 발생이 되고요. 한 달로 따지면 월 십육만 원 정도의 대출 이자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근로소득으로 최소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는다 하면 충분히 감당이 되는 금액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일억이 됐던 이억이 됐던 대출금을 가지고 대출금리 연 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야지 대출을 받은 명분이 생기겠지요. 자, 그러면 전편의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기본적으로 수도권 오피스텔의 일반적인 수익률이 오 퍼센트 내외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 비교만 해보아도 은행에서 대출을 연 이 퍼센트의 금리로 받아 연 오 퍼센트의 수익만 내도 삼 퍼센트의 수익은 나의 수익으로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충분히 근로소득을 매달 발생시킬 수 있는 나이이고 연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다면 은행 대출을 절대 무서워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는 것이 자산을 일구는 올바른 재테크 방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최근 아파트값 상승률을 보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달에 돈 천만 원씩 정도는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레버리지에 대한 나의 수익률은 오 퍼센트가 아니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들도 대략 최근 삼 년 두 배 이상씩은 올랐는데요. 저 역시 레버리지를 풀로 이용해서 실거주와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같은 저금리 기조에서는 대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은 공격적인 투자 방법을 취하시는 것이 재테크의 올바른 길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할 것인지 아니면 코인을 할 것인지 부동산을 매수할 것인지 요새 시장에 다양한 재테크 투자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저의 채널명처럼 부동산에 관한 기본 자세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 부동산이라 하면 투자 금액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무언가 어렵고 무거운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제 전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충분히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다양한 의견들이 있겠지만 최근 이공삼공 세대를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를 보았는데요. 주식이나 코인을 해서 돈을 벌면 무엇을 하겠느냐는 질문에 일 순위의 대답이 바로 내 집 마련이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은 말뜻 그대로 움직이지 않는 유형의 자산인 것입니다. 내 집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삶의 질에 있어서도 굉장한 차이를 줍니다. 의식주라고 하지요. 인간의 삶의 필수적인 요소 중 한 가지인 주거를 해결한다는 것은 인간에게 굉장한 안정감을 주며 소속감과 연대의식도 생기게 해줍니다. 그리고 최근 벼락거지라는 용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양적 완화 정책에 따라 현금 자산의 가치가 하락하고 실물 자산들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그 중에 제일 안정적인 상품인 부동산의 가격이 매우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공부를 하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영국의 경제학자 케인즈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은 부를 저축을 한 사람에게서 대출받은 사람에게 이전시킨다. 십구 세기에 태어난 경제학자도 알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끝으로 저에 대해 얘기를 많이 해볼까 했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 별로 얘기를 하지 못한 것 같네요. 저도 일억에서 삼억 정도의 돈을 모으기까지 굉장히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바지 하나 사면 오 년을 입고 차는 부모님이 사주신 이백만 원대 중고차를 오 년 정도 탔습니다. 현재는 일단 역시나 바지는 사면 오 년을 입습니다. 차만 일억 원대 에스유브이를 현금 주고 산 것 같네요. 일단은 종잣돈이 모이지 않았고 나만의 캐시 플로우를 만들지 못하셨다면 절약을 해서 단돈 이, 삼천만 원이라도 모으셔야 자산의 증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조금의 종잣돈이 모이셨다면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근로소득과 자본소득을 이용해 지속적으로 자산을 늘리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세상을 보는 눈이 많이 달라지고요. 근거 있는 자신감도 많이 생깁니다. 돈이 행복의 다는 아니지만 그 돈이 있으면 현재 나의 고민의 팔십 퍼센트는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가진 자의 눈에서 현상에 대한 올바른 시선과 순진해서 당하지 않는 자본주의적 인간상을 견지하는 부동산의 정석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